미국은 냉전 시기 때 북극권의 빙하 속에 핵무기 발사기지를 짓는 초대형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였죠. 거대한 얼음 아래 비밀 군사기지를 짓는다는 공상과학 같은 이야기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과 소련의 냉전 시기, 세계는 자본주의 진영의 미국, 공산주의 진영의 소련으로 갈라졌습니다. 이 시기 미국과 소련은 정치, 경제, 문화까지 거의 모든 분야에서 경쟁했습니다. 군사적 대립도 극에 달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양 국가 간에 전쟁 같은 직접적인 마찰은 없었지만 두 국가는 경쟁적으로 막대한 핵무기를 확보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핵무기를 개발하면 소련도 개발하고, 미국이 더 강력한 핵무기를 개발하면 소련도 질세라 미국보다 강력한 핵무기를 또 개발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미국과 소련 사이의 갈등이 이어지던 천구백오십 년대 말, 미국 국방부는 뜬금없이 그린란드에다가 과학연구 기지를 짓겠다는 발표를 합니다. 자, 이번에 그린란드 지역에 과학기지 캠프 센츄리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북극 환경에서 다양한 건설 기술을 시험하고 빙하에 대한 과학 실험을 진행할 겁니다. 또 반이동식 원자로를 실제로 설치해서 관련된 문제도 파악해 볼 겁니다. 그린란드는 북극해와 대서양 사이에 위치한 세계에서 가장 큰 섬입니다. 그런데 그린란드는 덴마크 정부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덴마크 정부가 관리하는 곳인데 어떻게 미국이 이곳에다가 기지를 짓겠다고 얘기하는 걸까? 그린란드는 북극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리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아주 중요한 곳에 있는 데다가 풍부한 천연자원도 많고, 그린란드의 빙하 속에서는 우리가 아직도 명확히 알지 못하는 오래된 지구의 흔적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또 지리적으로나 상당히 중요한 지역인 거죠. 이것 때문에 국제적 조약과 협력 등을 통해서 여러 국제 기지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툴레 공군기지가 미국에 의해 운영되고 있고, 빙하 코어를 채취해서 과거 기후변화 등을 연구하기 위해서 덴마크 정부 주도 아래 여러 유럽 국가들이 참여하고 있는 엔이이엠 프로젝트 등등 수많은 과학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당시 미국이 덴마크 정부에 주장한 내용도 비슷했습니다. 일단 공식적으로는 북극에서 건설 기술도 시험하고 반이동식 원자로 피엠투에이를 설치해서 북극과 같은 아주 추운 이런 극한 환경에서 원자로를 운영하고 전력과 난방을 공급하는 실험을 진행하겠다고 했죠. 또 빙하에 대한 과학 실험도 진행하겠다는 게 미국 측의 의견이었습니다. 자, 일단 표면적으로는 문제가 없으니까 덴마크 정부는 일단 미국에다가 승인을 해줬고, 그렇게 미국은 빙하 원자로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미국은 사실 그린란드 빙상 아래 광대한 핵미사일 네트워크를 구축하려고 했습니다. 프로젝트 초기 계획에 따르면 약 사천 킬로미터 길이의 터널 육백 개의 핵미사일 발사대를 건설하려고 했죠.
미국이 여기다가 핵미사일 기지 네트워크를 지으려고 했던 이유는 바로 소련을 효과적으로 사정권에 두고 선제 공격을 하려는 목적이었어요. 게다가 수많은 핵무기들을 빙하 아래에 숨겨둘 수 있기 때문에 소련이 이걸 탐지하기도 어려울 거라는 계산도 깔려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것을 아이스원 프로젝트라고 불렀습니다. 연구 목적의 캠프 센츄리로 위장하고 군사 목적의 아이스원 프로젝트를 진행한 거죠. 당시 덴마크 정부는 이거를 전혀 모르고 미국의 캠프 센츄리를 승인해줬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캠프 센츄리의 구조와 설계를 봐보죠. 캠프 센츄리는 지하기지로 설계됐습니다. 그린란드 북부를 가로지르는 너비, 높이 팔 미터짜리 참호를 파고 강철 아치형 지붕으로 덮은 다음에 그 안에다가 조립식 건물을 배치했어요. 이렇게 이어진 참호가 총 스물한 개였다고 해요. 가장 긴 참호의 길이는 삼백육십 미터 정도였다고 하죠. 그렇게 천구백오십구 년 그린란드 해안에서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하에 높이 팔 미터, 총 길이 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지하 터널이 설치됐습니다. 이 캠프 센츄리는 빙상에 지어진 최초이자 마지막 기지였습니다. 이 캠프 센츄리는 규모가 컸던 만큼 이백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수용했다고 해요. 그린란드가 정말 추울 텐데 이 추위로부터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건 기본이고 실험실, 현대적인 욕실, 식당, 병원, 상점, 극장, 교회, 당구장 같은 운동시설도 있었다고 해요. 이 정도면은 아무리 추운 그린란드라고 해도 사람 살만하겠죠? 캠프 센츄리에 들어가는 모든 동력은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피엠투에이가 맡았습니다. 세계 최초의 이동식 원자로죠. 자, 물은 캠프 센츄리에서 개발된 로드리게스 우물로 공급됐고요. 이 캠프는 여러 대의 차량을 유지 관리했고 연료와 식량을 저장할 수 있는 충분한 저장 공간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그린란드 빙상 아래 거대 도시를 건설하고 나서 캠프 센츄리를 미국의 과학기술과 공학 능력의 상징으로 대대적으로 홍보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미국은 캠프 센츄리와 관련된 다큐멘터리 자료를 공개하면서 그린란드에서의 건설 기술, 인류의 극지 탐사 가능성, 원자로를 활용한 전력 생산, 난방 시스템을 자랑했습니다. 심지어 이곳에 보이스카우트를 데려오기까지 했다고 해요. 아, 물론 이것은 모두 미국이 이곳을 과학 연구기지로 포장하기 위한 기만 작전이었습니다. 이 기지의 진짜 목적이 아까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핵무기 기지 네트워크를 짓는 거였죠. 캠프 센츄리 건설 관련해서 모든 것은 핵무기 기지를 짓기 전에 사전 작업일 뿐이에요. 하지만 미국의 야심찬 계획은 얼마 지나지 않아 불가능한 것으로 판명났습니다. 연구진들이 북극의 환경을 완전히 잘못 파악하고 있었거든요. 그린란드는 사전평가만큼 안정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린란드 빙상은 표면적으로는 단단하고 안정적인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내부에서 얼음의 유동성과 압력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형되고 천천히 이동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인간이 만든 구조물에다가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가했고 장기적인 안정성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남극의 빙상과는 달리 그린란드 빙상은 대륙의 경계가 작고 빙상의 두께가 비교적 얇아서 해양 온도와 대기 조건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그 결과 빙상의 이동 속도는 초기 사전평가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됐죠. 캠프 센츄리의 벽은 점점 안쪽으로 밀려오고 바닥은 올라오고 천장은 내려앉았습니다. 터널이 좁아지고 있었고 눈의 무게 때문에 결국 천장이 무너질 게 뻔해 보였습니다. 자, 이런 환경에다가 핵무기를 보관하거나 원자로를 지어서 기지에 동력을 공급하는 건 어렵겠죠. 연구진들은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이 년 안에 터널과 발사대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프로젝트를 더 이상 진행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결국 미국은 천구백육십이 년 아이스원 프로젝트를 포기했고 천구백육십삼 년에는 원자로를 폐쇄했고 천구백육십육 년 미국은 캠프 센츄리를 완전히 폐쇄하고 이곳의 터널을 그대로 내버려둔 채 떠났습니다. 그 이후 수십 년 동안 미국의 비밀기지는 조용히 묻혀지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덴마크 외교정책연구소는 미국의 비밀 프로젝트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모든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당시 공개된 문서에 따르면 만약에 미국이 예정대로 아이스원 프로젝트를 실행했다면 덴마크의 약 세 배 크기나 되는 오만 이천 제곱마일의 지역이 모두 핵무기 기지가 됐을 거라고 해요. 약 이십칠 년이 지난 지금 그린란드 지역은 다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포기할 때 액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포함한 대부분의 설비와 잔해를 그대로 남겨둔 채 떠났거든요. 당시 미국은 매년 눈과 얼음이 쌓이면서 기지가 영구히 얼음 아래 묻힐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미국의 이런 판단이 옳은 것처럼 보입니다. 과거 지하 십이 미터 깊이에 있던 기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아래로 내려가서 지금은 지하 삼십오 미터 깊이에 매몰돼 있거든요. 그런데 미국의 이런 판단은 결국 크게 잘못된 걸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린란드 빙상이 녹으면서 미국이 버린 비밀기지가 다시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다는 예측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 때문에 최근에 그린란드는 환경적, 정치적 논란 속에서 주목받는 지역이 됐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곳 기지의 정확한 위치나 유독성 폐기물이 얼마나 남겨졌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엄청난 양의 디젤 연료, 폐수, 방사성 냉각수, 온갖 쓰레기들까지 그대로 얼음 속에 파묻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이야 그린란드 지역이 문제가 없어 보여도 나중에 눈이 다 녹아서 이런 잔해들이 드러나게 됐을 때 세상이 꽤나 떠들썩해질 거예요. 이걸 누가 치울 거냐 뭐 이런 문제부터 시작해서 미국이 이런 폐기물들을 순순히 정리를 해줄 거냐, 아니면 배째라 하고 나 이거 못 치우겠다 할 거냐. 미국이 만약에 배째라로 나오게 된다면 그린란드 지역의 쓰레기를 누가 정리할 거냐 라는 문제까지 연결이 되겠죠. 기후, 환경 연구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천구십 년쯤 그린란드의 얼음 대부분이 사라지고 미국의 비밀기지가 실체를 드러낼 겁니다. 만약 지구온난화가 지금보다 더 심해진다면 그 시기는 더 앞당겨질 겁니다.
자, 그래서 과학자들의 예측대로라면 이천구십 년쯤 그린란드에 있는 미국의 비밀기지가 드러나게 될 텐데, 그러면은 저는 그때까지 생존을 해서 이천구십 년이 되면 그린란드에 직접 가서 제가 미국의 비밀기지의 잔해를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영화 리뷰, 이천구십 년에 개봉하는 환경 다큐, 제목은 이천구십 아이스원 프로젝트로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